홍언니 인생학당 신축년 홍당사주 시스터 홍. Hello 언니 오빠야. 설레는 마음으로 재밌게 그림으로 전생을 알려주러 시스터 홍이 왔지. 언니 오빠야들이 보이지는 않지만 많은 관심과 사랑이 시스터 홍의 잔잔한 열정을 뜨겁게 달구고 있다고. 더 많이 보여주고 싶은데 어떡하지? 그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줘. 부탁해. 유후. 시스터 홍이 그림으로 전생을 알려줄 거야. 아참, 언니 오빠야. 전편에 이어서 전생을 동물로 표현했을 때 어떤 동물이었는지 알려주고 있으니까 이번 편에 없는 생활인 언니 오빠야들은 전편을 참고해서 보면 참 좋을 것 같구먼. 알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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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생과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생을 모두 동물로 표현했어. 그것을 착각하면 아니, 아니돼요. 나는 사람인데 내가 왜 동물일까 궁금하지 않아? 그것은 우리가 띠로 나를 상징하듯 전생과 이생도 동물로 성향과 운을 표현한 거야. 그럼 전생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 자, 홍홍, 쥐띠 4월생, 소띠 5월생, 호랑이띠 6월생, 토끼띠 7월생, 용띠 8월생, 뱀띠 9월생, 말띠 10월생, 양띠 11월생, 원숭이띠 12월생, 닭띠 1월생, 개띠 2월생, 돼지띠 3월생은 전생에 토끼가 변해 이생에는 늙은 꿩이 된 거래. 그래서 지혜와 깨고 많고 총명하여 재주가 많다네. 한마디로 총명하다는 말이지. 스스로 잘난 척 거만하면 말과 행동이 몹시 경솔할 수가 있어서 살면서 그로 인해 구설수에 오를 수 있으니 조심하래. 공부를 했으면 진득하니 한자리에 머물 수 있지만 공부를 안 했으면 이리저리 방랑하는 생활을 할 수도 있대. 건강은 몸이 허약하게 태어나서 한 번은 중병을 앓을 수도 있대. 그래서 직업은 제조업, 미용업을 하면 오히려 나쁜 기운을 없앨 수 있어서 좋다고 하네. 떠돌아다니면서 하는 세일즈맨도 아주 좋다고 해. 이거 우리나라에서 헤어 디자이너나 최고 세일즈맨 나오는 거 아니야? 재주가 많다고 하니 한번 기다려보겠소. 주변에 나를 싫어하거나 시기 질투하는 사람도 많다고 해. 그건 언니 오빠 애들이 너무 잘나서 그런가 봐. 크크크. 자, 이제부터 전생으로 이어져 오는 평생 운세를 말해줄게. 하기 전에 다시 한번 말할게. 언니 오빠야들의 전생에서 이어지는 운세는 그냥 재미로 들어야 해. 요거에 집착하면 안 된다고 시스통이 말했지?
그럼 시작해 볼까나. 28세에서 29세에는 운이 매우 좋대. 이때 하고 싶은 거 노력해서 하면 참 잘 되겠어. 30대의 운은 마치 고목이 봄을 만났으니 이때도 참 좋은 운이래. 33세에서 34세에는 관재구설, 시비 다툼, 소송 등 사고나 다툼, 분쟁 재판을 조심해야 해. 꼭 명심해야 해. 50세 후의 운은 자손으로 근심이 있을 수 있다고 하니 편안한 마음으로 봉사하며 내가 잘났어도 겸손 겸손하게 살아가면 모든 액이 다 없어질 거래. 참 다행이다. 그렇지? 자, 호홍. 이번에는 쥐띠 5월생, 소띠 6월생, 호랑이띠 7월생, 토끼띠 8월생, 용띠 9월생, 뱀띠 10월생, 말띠 11월생, 양띠 12월생, 원숭이띠 1월생, 닭띠 2월생, 개띠 3월생, 돼지띠 4월생은 전생이 연자였어. 연자는 전생에 용이 변하여 이생의 제비가 되었으니 널리 모든 사람들을 살피라는 운명이래. 그리고 말할 때마다 행운을 가져오고 집을 수호하는 상징의 새라고 하지. 재능이 빼어나니 곳곳에 귀인이 많고 만약에 살면서 중병을 앓지 않았으면 손이나 발에 흠이 있을 수 있대. 지금 있나 확인들 해봐. 정말 맞는지. 재물의 복을 두루 갖춰서 사람들이 많이 믿고 의지를 한다네. 그러나 흠이 있다면 성격이 급한 게 흠이래. 언니 오빠야들 정말 그래? 그리고 다른 사람들을 싫어하지는 말래. 현재 살고 있는 터에서 나쁜 일이 있으면 그로 인해 불리하니 이사를 하면 잘 풀릴 거래. 일이 잘 안 풀리고 있다면 다른 터로 이동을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네. 술장사나 관리가 좋으며 펜션이나 숙박업을 해도 좋대. 우리 언니 오빠야들 중에서 호텔 회장님 한 분 나오시는 거 아니야? 그때는 시스터홍 잊지 않기요. 유후! 이제부터 평생 운세에 들어갈게. 14세에서 15세에는 갇혔던 새가 하늘을 나니 훨훨 날개를 달겠네. 29세에는 내가 생각했던 일들이 이루어지는 시기라 사업의 시작을 할 수가 있고, 35세에서 36세에는 많은 부귀영화를 누릴 수 있다고 해. 좋은 운이 올 때는 그만큼 노력을 해야 가질 수 있고, 아니면 그냥 편안하게 지나간다고 해. 40세 이후의 운도 만사형통형이라고 하네. 와우, 우리 언니들 좋겠다. 우리 연자 언니 오빠들 축하해. 지금 현재 어렵다고 좌절하지 않기. 끝까지 노력하기야.
자, 홍홍 다시 시작해보자고. 쥐띠 6월생, 소띠 7월생, 호랑이띠 8월생, 토끼띠 9월생, 용띠 10월생, 말띠 12월생, 양띠 1월생, 원숭이띠 2월생, 닭띠 3월생, 개띠 4월생, 돼지띠 5월생은 전생에는 뱀으로 태어났는데 이생에는 홍곡이 된 거래. 지금의 우리들을 동물로 표현한 거야. 잊지마. 홍곡은 큰 기러기와 고니를 말하는데 큰 인물을 뜻하지. 성격이 곱고 바르며 예의가 바르대. 그런데 천성이 불같이 급하니 절대 시비에 참견하지 말기. 재능과 기회가 뛰어나고 친구도 많대. 형제궁에 정이 없어서 고독한 점이 조금 아쉽다. 자기가 노력만 한다면 옷과 먹을 것이 풍족하니 노력형이라면 평생 걱정이 없겠네. 직업으로는 잡화상이나 옷장사가 좋고 수금원도 좋다고 하네. 참고로 수금원은 돈을 걷어들이는 일을 하는 사람을 말해. 우리 언니 오빠들 중에 의료계 큰 손이 한 분 나오시길 바람바람. 이제부터 전생으로부터 이어오는 평생운을 알아볼까? 10세 안팎에는 부모궁에 근심이 올 수가 있고 15세부터 16세는 양이 변하여 말이 되는 격이래. 노력하여 공부하면 큰 인물이 되겠지? 23세에서 24세에는 결혼운이 오고 26세에서 27세에는 금전 문제에 아주 길하고 36세에서 48세에는 큰 돈을 만질 거래. 홍곡은 큰 기러기라서 평생 동안의 운은 길과 흉이 엇갈린대. 우리 큰 기러기로 태어난 언니 오빠야들 잘 될 때 안 될 때를 생각해서 저축하고 겸손하며 남에게 베푸는 삶으로 길은 아주 적게 오게 막아보삼. 오늘 본 전생은 노치, 연자, 홍곡이었는데 어때? 재밌게들 잘 봤어? 좋은 얘기는 재밌게 듣고 안 좋은 얘기는 조심하자는 취지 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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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번에 찾아갈 띠와 생월이 전생의 주인공들이야. 시스터홍은 벌써 두근두근 설레고 궁금해지는걸? 많은 기대와 관심을 벗어나지 않게 꿀띠미 준비해서 다시 올게. 다음 전생도 기대해줘잉. 알았지? 홍언니 인생학당 잠시 쉬어가는 공간. 적에게 맞서는 데에는 큰 용기가 필요하다. 하지만 벗에게 맞서기 위해서도 그만큼의 용기가 필요하다.
홍언니 인생학당에서는 운세보는 소리홍매와 토종비결이 있고 상대의 마음을 들어주는 직관심리 홍타로가 있어. 누구에게 하기 힘든 속이야기를 편안한 마음의 휴식처 같은 홍언니들이 여러분의 노크를 기다리고 있어. 언제나 열려있는 문은 마음만 먹으면 들어올 수 있으니 똑똑 한번 놀러와봐. 부담 no! Open mind 오케이? 행복한 하루, 행복한 날을 기다리면서 다음을 기약할게. Goodbye sister 홍. 다음에 봐. 언니 오빠야, 홍언니 인생학당에서는 구독자 500명 달성 시 랜덤으로 3분을 개인 리딩 해줄 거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아직 안 누른 거야? 이 기회를 놓치지 말고 누르기만 하면 언니 오빠야들에게 행운이 올 거야. 좋은 기회는 올 때 잡아야지. 지나면 잡을 수 없다는 걸. 지금 안 누르면 후회할 거야. 냉큼 누르시오. 언니 오빠야, 재밌고 즐거웠나? 그럼 다음을 기약하며 시스터홍은 간다. 빠이빠이.